안녕하세요. 파이어족 빠마입니다.
대파입니다.
파이어족이 되는 7단계에 관해서 얘기를 좀 해드리려고.
우리의 경험을 파이어족의 그걸로 나눠봤더니 7단계로 나눌 수가 있더라고요.
그 다음 6단계는 드디어 K-파이어족입니다.
6단계 K-파이어족. 이게 뭐죠?
K-파이어족은 한국형 파이어족이죠. 한국형 파이어족으로 근로노동의 수입이 MCL을 커버할 때.
나의 최소 생계비는 노동소득, 근로소득이 아닌 다른 현금소득으로 들어올 때를 말하는 거군요.
네.
약간 경제적 자립, 최소한의 자립을 통한 파이어족이라고 할 수 있네요.
그렇죠. 이렇게 6단계에 접어들었다는 것은 내 투자 포트폴리오가 만들어졌다는 것이겠죠.
그렇죠. 5단계에서 내가 부동산에 맞는지 주식에 맞는지 그 성향을 파악을 했을 테고 투자도 연습을 해서 어느 정도 좀 차익이 났으니까 FI를 완성을 해서 K-파이어족이 됐겠죠.
그렇죠.
그러면 포트폴리오가 구축이 됐다고 봐도 무리가 없겠네요.
네. 그리고 이제 콘텐츠를 계속 투자하고 있었잖아요.
코드주자 5단계에서 했죠.
그쵸. 이게 우리가 3단계부터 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5단계 때, 그쵸.
본격적으로 했죠.
퍼스널 브랜딩을 만들어서 그쪽으로 쭉 갔는데, 이게 6단계에서는 이제 수익으로 돌아와줘야죠.
수입이 이제 발생하기 시작하는군요.
그쵸.
6단계부터는.
그래서 이 6단계에서는 내가 FI는 달성을 했잖아요.
FI 달성해서 최소.
최소 FI는 달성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콘텐츠 투자에 집중을 해야 되는 단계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 대파마죠. 우리가 파이어족이 된 게 최소 생계비를 커버하는 6단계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이때 5억으로 파이어족이 된 거죠. 그리고 지금은 6단계에서 콘텐츠 투자에 집중하고 있고 콘텐츠 투자로 수익이 조금씩 조금씩 나고 있는 거죠. 우리 6단계네요. <laughs>
집중이라고 하기엔 좀 그렇네요.
그렇죠. 간만에 나와가지고 집중이라고 얘기하니까 좀 어색하네요.
네, 하지만 이제 어디 여행도 못 가고 하니까 이제 콘텐츠 투자에 조금 더 집중을.
구독자님이 몰라서 그렇지 저는 열심히 집중은 했습니다.
아, 맞아요.
이건가요? <laughs> 하셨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이제 손목 터널 증후군이 올 것 같이 <laughs> 열심히 지금 자판을 두드리고 있는데, 그래서 저희의 단계라고 할 수 있죠.
우리는 지금 투자를 어느 정도 했고 투자 수익도 어느 정도 발생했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콘텐츠 투자를 이렇게 유튜브도 블로그도 책도 이렇게 좀 하고 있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6단계의 거의 끝에 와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6단계에서는 내가 어디다가 어느 분야에 어떻게 투자할지를 어느 정도 자기 자신을 아는 상태예요. 그리고 콘텐츠 투자를 할 거고, 한국형 파이어족 콘텐츠 투자를 하면 좋거든요. 콘텐츠 투자를 할 거고, 퍼스널 브랜딩도 어느 정도는 되어 있는 상태. 그러니까 어느 정도 한국형 파이어족으로 살아가기에는 밥은 굶지 않는 상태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제가 이 6단계에서 퍼스널 브랜딩을 얘기를 하는 이유가 이게 K-파이어족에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유가 저는 제가 파이어족을 생각을 할 때 그냥 파이어족이 되면 나는 놀아야지. 왜냐면 이전에 너무 열심히 일을 했고 20대부터 그쵸, 쉬지 않고 남들보다 더 많이 고생을 하면서 일을 했기 때문에 나는 내가 나이 40에 파이어족이 되면 그냥 놀아야지.
고생을 많이 했어. 쭉 놀아야지.
예, 쭉 놀아야지. 나태하게 살아야지. 나는 그런 마음을 먹었었어요. 그리고 그게 나는 당연히 그런 자격이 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한국 사람이다 보니까 노는 것도, 그러니까 여행도 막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코로나는 터지고 이렇게 이래저래 이제 상황이 되니까 심심하기도 하고, 그때 내가 이제 질문들을 또 많이 받는데 내가 만약에 노는데 나의 자존감이 타격을 입지 않는다면 저는 그냥 놀아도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돈이 어느 정도 내 생활비를 커버하고 노는 것도 괜찮고 상관이 없다면 왜 안 될까요? 자기가 벌어서 자기가 노는데.
예. 근데 좀 한국 사람이 이때까지 그렇게 뭔가의 명함이 있는 삶을 사는 게 익숙해져서 그런지 누군가가 이제 물었을 때, 저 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당당하게 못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면 뭐라도 명함을 만들어야 되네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본인의 선택인 것 같아요. 나는 그냥 당당하게 내 삶을 아름답게 놀 거야 하면 노세요. 근데 그게 아니라면 내가 무언가를 남기고 내가 지금 하는 생활을 좀 키워나가면서 또 명함도 만들 수가 있고 누군가에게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나요? 그러면 내 퍼스널 브랜딩이 곧 나잖아요. 나에게 투자하는 그거를 보여줄 수 있는 이 삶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 파이어족이 되고 나면 삶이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삶을 사는 건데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 수 있는 자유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 자유를 그냥 누리면서 살아도 되지만 그거를 나의 역사를 기록을 한다거나 그걸 남기는 것도 되게 의미가 있어요. 저희가 유튜브를 하는 게 구독자를 많이 모으려고 한다거나 우리나라의 모든 젊은이를 파이어족으로 만들어야지 라는 이런 큰 뜻을 가지고 하는 건 아니거든요. 가장 베이스는 화마 씨와 저의 과거나 현재를 기록으로 남기고 싶은, 그러니까 저희를 위한 그런 게 제일 크단 말이에요. 그게 또 재밌고, 그래서 저희가 좀 띄엄띄엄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책을 써주기를 바라는 의뢰도 받을 수도 있고 또 TV 같은 데라던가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 이런 게 재밌는 거예요.
맞아요.
이걸 그냥 하루아침에 된 게 아니고 퍼스널 브랜딩이나 SNS를 하다 보니까 된 거라서 저는 요 삶이 어렵지 않은데 시작을 해서 한 1년 정도 지나면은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얻는 이득은 크더라고요.
예.
만족감도 크고 퍼스널 브랜딩도 좀 쉽게 되고 앞으로 저희가 더 되는 거를 또 봐서 계속 여러분들에게 공유는 하겠지만 6단계에서 이게 되면 7단계로 넘어갈 때는 이게 좀 쉬워요. 콘텐츠 투자가 돈이 벌어오면 어디서 얼마큼 벌어질지는 그건 모르는 거거든요. 그리고 나도 투자를 하고 있고 자산은 흐름이 오르락내리락 하는데 제대로만 타면 자산이 느는 거는 맞거든요. 근데 이렇게 느는 게 아니고 이렇게 늘어요. 우상향을 하면서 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순자산이 10억이 저희는 넘었지만 현재 7단계라고 보지 않는 이유는 생활비 모두를 현금 흐름으로 저희가 얻고 있지는 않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네. 근데 그렇게가 되겠죠. 그럼 저희는 7단계고 그러면은 이제 미국에서 얘기하는 좀 마음 졸이지 않아도 되는 투자 뭐죠? 4% 룰?
네.
4% 룰 인덱스 펀드, 미국 인덱스 펀드에 넣어놓고 거기서 4%만 꺼내서 쓰는. 그리고 저희는 아까 화마씨가 얘기한 쭉 노는 삶?
따박따박 받으면서요.
따박따박 받으면서 <laughs> 그렇게를 저희는 궁극적으로는 그거를 원해요. 그렇게 가려고 하는 건데 이 콘텐츠 투자를 도중에 해놨더니 그러니까 지금 시기에도 맞아서 그렇겠죠. 코로나도 그렇고 삶이 더 재밌어지고 풍부해지고 하기 싫을 때는 잠깐 안 했다가 또 해도 되고 욕심이 많지 않으면 그게 가능하거든요.
네.
그래서 이 6단계, 5단계부터 하는 거지 본격적으로는 를 권하는 거예요. 더 좋아서. <laughs>
그리고 파이어족이 되면 이 교류가 좁아질 수 있거든요.
그렇죠. 일반 사람들은 일반 우리가 아는 생활을 하고 있을 테니까요.
그렇죠. 근데 전혀 새로운, 저희 같은 경우는 패션 쪽에서 일을 했으니까 아무래도 패션에 관련된 사람들을 많이 알았는데 파이어족이 되고 컨텐츠 투자를 해서 퍼스널 브랜딩이 되니까 전혀 새로운 분야의 사람들을 또 만나게 되더라고요.
그거 정말 쉽지 않은데.
예, 이거 역시도 되게 재밌는 경험이고 신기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저희가 6단계 K-FIRE 가장 중요한 곳에다가 이걸 넣었습니다.
맞아요. 7단계가 되면 이제 자유인데 10억으로 자유가 이루어지지는 않잖아요. 근데 파이어족이라는 거는 돈을 많이 쓰면서 우리가 흔히 아는 경제적인 자유의 그 자유라고 보지는 않아요. 그렇게 많은 돈이 있을 필요도 별로 없고 그리고 이제 사람마다 다른데 저희 같은 경우는 결혼을 안 했으니까 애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 원금도 나중에 쓰고 가야 되거든요.
<laughs> 행복하네요.
행복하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 자산이 다다익선으로 많으면 좋아. 사실 10억보다 20억이 좋고 20억보다 30억이 나의 마음을 안정적으로 하는 거는 맞는데 그렇게 하려면 젊을 때 나의 자유를 대신 대가로 지불해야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최적에 맞는 돈, 저희한테는 5억이었죠. 누구한테는 7억일 수도 있고 10억일 수도 있는 그 돈을 하고는 바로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이런 걸 선택을 하는 거지, 돈이 10억으로 되네 안 되네, 20억이면 더 좋네, 30억은 더 좋네 이런 거에 가타부타는 그러니까 자기가 결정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싶네요.
그쵸. 이 파이어족은 결국은 경제적인 자유, 이거를 나의 기준에 맞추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전 3억으로 했습니다. 5억으로 했습니다. 10억, 20억, 50억.
그럴 수 있죠.
그쵸. 아니라고 말할 필요가 없어요.
맞아요.
왜냐면 남이 판단하는 게 아니고 그거는 곧 자기가 자기를 판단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남한테 잣대를 들이대지 말고 나를 알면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 과정이 우리가 1단계, 2단계, 3단계 아까 자각도 있었죠?
네.
<laughs> 그렇게 알아나가면 그래도 요 단계로 하면 어느 정도 기준이 있으니까 아, 내가 어느 정도겠다, 다음에는 뭘 해야지 이런 거를 잡을 수 있어서 도움이 될 거라고 그렇게 생각해요.
저희가 오늘은 대파마가 K-파이어족에 다다른 경제적 자유 7단계를 공유를 해봤는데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저희가 했었던 이 단계와 좀 더 안 했어도 아, 그 단계에서는 이걸 시작하면 좋겠다라는 부분을 넣어봤어요. 이게 도움이 될까요?
저희가 봤을 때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시간을 좀 단축시켜 줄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저희는 약간 그냥 했었기 때문에 정말 좌충우돌로 우리가 직접 부딪히면서 해야만 했거든요. 자료가 없었어서. 그래서 파이어족을 꿈꾸시는 저희처럼 미국이 아니라 좀 적은 돈으로 시작을 하려고 하는 K-파이어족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올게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